안 보여. 안녕하세요. 어, 최대환의 안보고 세상보기. 오늘은 추자도 둘째 날입니다. 어, 지금 제 뒤편에는 추자항이 보이고 있고요. 안개가, 아침 안개가 자욱히 드리워져 있어서 아주 멋진 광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상추자도의 어, 남쪽 방향을 향해서 갈 거고요. 그 다음에 하추자도까지 어, 추자도의 명소를 찾아서 돌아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검은 통들이 지금 많이 보이고 있는데, 검정 그 큰 다라이처럼
검은 뭐가? 통? 어, 뭔데 그게?
이런 것들이 그 젓갈 담아두는 통인가 봐요.
아, 여기 그 액젓, 액젓이 유명하다 하던데, 아, 액젓이 유명하다니 그건가 보구나.
음, 집집마다 다 그런 것들이 몇 개씩 있네.
멸치 액젓.
음.
아,
아, 여기가 추자 처사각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아, 추자, 처사각.
예.
오, 백고동. 백고동 소리. 어, 제대로인데?
여기 길이 어, 조금 전에도 조금 지나왔는데 지금 좌우로 그 한번 만져보세요.
아,
타일을
아, 어, 타일이네, 진짜?
타일을 타일을 가지고 그 색을 색색별로 조합을 해서 음, 꽃이랑
아, 어. 아, 모양을 낸 거야, 그러니까?
나비랑, 예,
아, 그림을 그렸구나. 타일로. 아,
그런 것들을 이렇게 쭉 그냥 그림 벽화가 아니라 타일로 이렇게 해놨네.
이거 참, 그 작품이네, 그러니까. 타일 가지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훨씬 더 이렇게 멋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작품이네, 작품.
오, 일반 벽화하고 또 색다른 느낌입니다.
아, 와우. 아트 작품. 어.
여기는 어제보다 그 푯말 표시가 잘 돼 있네.
아,
어, 여기 아주 좁은 골목인데요.
아,
여기도 그 타일로 좌우로 해서 아주 예쁘게.
아, 계속 다, 다 그렇게 해놓은 거야? 와, 희한하다. 아,
근데 이거 아니었어도 좀 오래된 그 형태이고 돌담들이 좀 독특해서 이런 형태,
아, 아, 아. 이게 제주도 지방에 있는 돌담하고 좀 다른가? 비슷한 거 아니야?
이런 형태의 돌담들이 지금은 세멘트를 발라, 이, 이 돌담은 세멘트를 발라져 있고요.
아, 넘어지지 않게. 아,
세멘트가 안 발라진 돌담들도 있어요.
아, 아,
그래서 그냥 돌담이 있어도 꽤 멋있었을 것 같긴 해요.
아, 아.
지금 여기는 오른쪽에 이게 스-, 그 철제로 해서 난간처럼 이렇게 해놨네요.
추자도가, 아, 아,
쭉.
이거?
예.
아,
아, 여기는 이제 계단이 경계가 불분명한 계단입니다.
아, 오케이. 걷기 힘든 계단이구나.
길 이름에는 추자 처사각으로 되어 있는데 어디를 보면 또 박씨 처사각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아, 아,
그래서 이게 여기 현지인 분한테 여쭤봤더니
아,
그 여기 이 추자도에 박씨하고 최씨하고 강씨가 그 뭐 주류 성씨라고 합니다.
아, 아,
그리고 박씨를 기리는 뭐 일종의 사당이라고 볼 수 있겠죠.
아,
다시 계단 하나 있습니다. 다시 또 계단, 넓은 계단. 아, 여기 설명이 있네. 이거는 추자 처사각, 이곳은 처사 박인택을 추모하기 위해서 후손들이 건립한 사당이다. 박인택은 추자도에 사는 태인박씨의 입도 선조, 조선 중기에 추자도에 유배와서 불교적 생활을 하여 주민들의 병을 치료해주고 불교 교리를 가르치면서 살았다고 합니다.
아, 역시 여기도 유배 온 사람이구나.
또 어제 그 최영장군 사당하고 규모는 비슷해요.
아, 그래?
네, 최영장군 사당하고 규모는 비슷한데 그 사당 입구는 여기는 봉쇄가 돼 있고 그냥 이렇게 겉에만 모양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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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고동 소리 나는구나.
뭐 좌양좌하면, 네, 좌양좌하면 그 우리가 올라왔던 그 추자항이 바로 정면에 보이고 있습니다.
고양자. 아, 보이고 있고. 아, 휘파람새. 오, 오, 오. 오케이.
괜찮아?
어.
오랜만에.
어, 그래, 이 정도야 뭐. 이 정도야 뭐. 못 가겠네. 아.
네, 이제 자, 여기가 등대전, 어우 시원합니다.
우와.
여기가 등대전망대하고 나바론 하늘길의 갈림길이네.
어. 아.
우리가 너무 일찍 올라왔나 보다.
안개가 안 거쳐가지고.
안개가 걷혀서 다음에 올라왔어야 되는데.
일단은 내가 잡을게.
어?
네가 지나가.
아, 올라가서 찍어.
하나. 어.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내가 네 팔을 잡을게.
어.
오케이.
아니, 여기가 지금 돌인데 계단이나 이런 게 없고 좁아서.
괜찮아. 어, 그래도 어. 오케이. 그래도 어, 그래도 이렇게 가야 돼. 천천히 가면 되고.
우리가
와, 암벽.
어,
아, 넘어가는 거구나. 올라가는 게 아니고.
내려왔어.
떨어져야 돼?
오자.
일단 넘어왔어.
아, 이 광종이 토시도 찾네. 어? 등산 처음 오는 사람이 장비는 다 갖췄어.
내 피부는 소중하니까.
<laughs>
뭐, 왼쪽이 바다 같은데 안개가 가득 껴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이겠어.
어. 아, 그래. 아, 힘들게 올라왔는데. 어, 추자도에서 제일 아름답다고 하는 중요한 지점에 왔습니다. 나바론 절벽. 어, 나바론의 요새를 닮았다고 해서 나바론 어, 절벽인데요. 높이는 팔십오 미터 정도 되는 주상절리 스타일의 굉장히 아름다운 절벽입니다. 그런데 안개가 쫙 끼어 있어서 아무것도 볼 수가 없대요. 어떻게 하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것 상상을 우리 시각장애인들 함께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편집자가 나중에 나바론, 나바론 절벽의 사진들을 붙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아쉽지만 우리는 여기서 다시 다른, 어, viewpoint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함께 가시죠. 네.
내가 손을 안 잡아도 이게 나.
오케이. 어, 그냥, 어, 내가 어깨를 짚고 있으니까 이게 안전해.
열어. 이쪽 왼쪽으로 몸을 좀 기울이고.
오케이.
아, 오, 어, 왼쪽. 어.
오케이. 됐어. 그냥, 그냥 내 팔을 잡지 말고 내 팔을 잡, 오케이.
어.
어깨만 나한테 주면 된다 생각을 해.
어.
어, 나를 잡을 필요는 없어, 전혀.
어, 어.
오케이. 우자.
또 내려와.
오케이.
나 배가 너무 많이 나왔는데 배 나오는 거 찍은 거 아니야? <laughs>
어, 아니, 어쩔 수 없어. 여긴 섬이라 배가 많이 나와. 저기도 배 나오지. 저기도 배 나오지. 백고동 소리도 들리지.
그러네.
어.
아, 아까 그 삼거리에 왔어.
아, 다시 왔구나.
어, 이제 여기서 등대 전망대 쪽으로 가야 돼.
등대 전망대 쪽으로.
자,
가보자.
등산할 때는, 산에 올 때는 늘 긴 바지를 입으라고 우리 마 선생이 늘 그렇게 강조를 하는데, 나는 놀러 왔기 때문에 반바지를 입어봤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맞아. 풀이 이렇게 길 줄을 몰랐네. 그냥 그, 그거라고 그래가지고.
아, 올레길.
야, 어, 그래, 야, 이거 풀이 너무 긴데? 돌로 된 오르막. 아, 또 중간 절벽 같은데 한다, 한 군데 또 섰어. 아무것도 안 보여.
<laughs> 우와, 아무것도 안 보인다.
<laughs> 여기가 아까 거기보다 더 절경이겠는데?
그러니까.
근데 아무것도 안 보여.
화면으로 보면 뭐, 뭐 화면상에서 마찬가지일 거 아니야? 다 안 보이는 게 마찬가지니까.
다 안 보여.
아,
가시거리가 백 미터밖에 안 돼.
아,
백 미터도 안 될 것 같아.
백 미터도 안 돼.
오십 미터.
어. 주호를 앞, 앞, 앞장서게 할까?
그래. 키가, 키가 크니까 거미줄 잘 치-, 저, 치우겠다. 걸어가면서 <laughs> 주호가 싹싹 몸으로.
돌도 있고 미끄러운 돌 있어. 어. 예쁜 등대.
아, 아,
그래서 이렇게 연인들이 이렇게 하는 그런 등대가 아니고
아. 크고 무지막지하게
굉장하네.
굉장해.
이제 삼 킬로미터 온 거야?
아, 자, 이제 우리가, 어, 추자 등대산 전망대에 왔습니다. 이곳이, 어, 추자도에 있는 모든 섬들을 한눈에 쫙 내려다, 내려다 볼 수 있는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고요. 어, 유인도 네 개, 유인도 네 개와 무인도 삼십팔 개, 총 사십이 개의 섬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인데, 아, 안개 때문에 하나도 안 보인대요. <laughs> 자, 상상만 하고, 오늘도 상상만 하고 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계속 같이 가세요.
들어. 내리막 풀, 어, 돌, 뭐, 천천히 나무 계단.
쉼터 같은 게 오십 미터 전방에 보이네.
아.
정자.
네, 등대산 전망대에서 내려왔고요. 어, 하추자도로 가는 길 중간에 있는, 아, 바람캐길 쉼터에서 잠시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이제 쉴게요. 예.
어. 어, 앉아.
음.
전에 흑산도 갔었다고 그랬잖아요.
어, 어.
그때는 지금하고는 느낌이 어때?
일단 여기는 흑산도보다 상당히 좀 뭐랄까 좀 험한 느낌? 더 이렇게 바위, 돌 뭐 이런 게 좀 많고 울뚝불뚝 경사도 굉장히 가파르고, 홍도가 그랬거든.
음,
홍도. 홍도는 여기보다 굉장히 작은데, 굉장히 작은데 거기도 이제 돌이 굉장히 높이 솟은 그런 섬이라서 거기 걸을 때도 막 오르락 내리락 막 엄청 힘들었는데, 여기도 그거만은 안 되지만 상당히 그래도 거친 느낌이 나는 그런, 어, 지역이고, 흑산도는 반면에 좀 뭔가 그냥 어촌, 어촌 마을 막 이렇게 홍어 막 널려 있고, 막 홍어 말리느라고 널려 있고, 그 흙길도 많고 그냥 섬마을 같은 그냥 그런 느낌이 잔잔히 나는 그런 곳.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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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홍도는 언제, 가- 언제 갔던 거예요?
홍도 한 칠 년쯤 됐나? 가족하고 갔는데 엄청 고생했어.
음,
그때는 발, 파도가 홍도까지 들어가는 배인데, 페리호였는데 파도가 엄청 심해가지고 그야말로 바이킹 타는 거.
음,
위로 쫙 올라갔다 아래로 쫙 내려갔다. 아, 이거 계속 쫙 올라갔다가 쫙 내려갔다를 한 시간 반 동안 계속 그러고 있다고 생각을 해봐. 거의 뭐 너무너무 힘들었지.
아,
그래서 홍도의 그 멋진 광경을 가족들이 다 즐기지 못하고 다 멀미해. <laughs> 다신 못 와 여기 오자 그러지 마. 아, 어, 그랬지.
어, 우리 앞에 바다가 보이고 있습니다.
아, 바다. 드디어 안개가 걷히고 바다가 보일 것인가.
여기 아저씨 바위 위에서 뭘 캐시는 것 같아.
어. 어? 바다, 바위에서 뭐 캐셔?
음,
어, 뭐 따예비?
뭘 채취를 하고 계시네.
굴? 음.
여기서 발 담글까?
여기서?
들어가 볼까?
어, 여기 내리막길인데 자갈길 내리막길.
어.
보폭을 짧게 해서.
와, 어떻게 자갈만 모여있니 이렇게? 누가 갖다 부은 것처럼.
그러게.
아유, 돌을 그냥 누가 닦아놨나 보다. 반질반질하다 돌이.
응.
아, 물 나왔다. 와.
차가?
아이고, 차갑네. <laughs> 이거 뭐, 몸은 못 담근다, 야, 이거. <laughs> 엄청 차갑네. 아니, 이게 팔월인데, 이렇게, 곧 팔월인데 왜 이렇게 물이 차가워? 아, 근데 이거 해초가 막 있어.
어?
<laughs> 아, 깜짝이야.
미역이야, 미역, 미역. 미역이야.
그 따가 먹자, 이따.
거기 딱 앉아있으면 좋잖아.
어.
이 소리, 시끄러운 소리 들리시나요?
아, 어, 어. 뭐야?
이게 여기 추자도 발전소입니다. 발전소.
아, 발전소가 있구나. 그렇지, 전기를 많이 이 사람들 써야 되니까. 네.
아, 우리 이제 정면에,
어,
정면에 이제 하추자도로 넘어가는
어. 추자교?
추, 이게 뭐 추자대교인지 네, 다리가 있고요.
어, 추자교.
저희가 차도, 차도로 왕복 이 차선이고 오른쪽에는 어, 사람이 건널 수 있는 인도가 폭이 한 오십 센티미터로 이렇게 딱 한 사람 올라갈 수 있는 걸로 이렇게 단차가 져서 어, 잘못하면 이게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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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사람 딱 가게 돼 있네, 오십 분쯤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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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떨어져?
예, 예.
진짜? 어,
그러니까 오른쪽 밑에는 난간이 있어서 상관없는데 왼쪽 도로 쪽에는 오히려 폭이 너무 좁아서 조금 예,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어, 어. 알았어, 갑시다.
이게 이제 그 우측도 거기가 이제 오른쪽.
어. 어이구, 마, 어이구, 엄청 깊게 돼 있네?
어.
여기도 이렇게 내려가서.
오른쪽에는 그 바위로, 저건 자갈이 아니라 거의 바위 수준의 <laughs> 그 해변이 이렇게 쭉 있고요.
어, 어, 바위, 어, 해변이 있어?
근데 뭐 사람이 걸어 내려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물은 굉장히 맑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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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른쪽 어깨가 아마 거기 벽에 저기 난간에 부딪힐 거예요.
어, 어, 어. 꽤 기네, 다리가.
다리는 꽤 길어요.
어, 어, 다 왔나 보다.
네, 어, 그거 이제 계단 하나 내려와서
어,
눈물의 십자가로 가려면 이쪽 하추자의 북쪽 해변으로 뻗어 있는 해변길을 따라서 쭉 걸어가면 그 하추자도의 동쪽 끝에 그 눈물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어, 어. 하추자, 하추자도로 넘어왔는데, 어, 너무 힘든 거야. <laughs> 그 나바론 절벽 올라가느라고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도...
충전을 좀 하고 그 다음에 눈물의 십자가 쪽으로 찾아 떠나도록 할게요. 일단은 휴식.
자, 바다 경치 보면서 가자.
왼쪽에 바다가 쫙 있는 거야?
어, 왼쪽에 바다가 쫙. 오!
일곱 시, 여덟 시 방향으로 해서 바다가,
어. 일곱 시 있죠? 일곱, 일곱 시, 여덟 시 있죠?
바다가 지금 쫙 넓게, 그 뒤에는 갯바위가 그냥 큼지막한 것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 어, 어. 잘 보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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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치 좋아.
왼쪽은, 왼쪽은
자, 이제 안개가 쫙 걷혀가지고 잘 보인다는.
안개가 요 가까이만 거쳐 있고 멀리는 쫙 껴 있어서 구름인지 안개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 아직도 멀리 남아있고. 어, 그래. 어. 자, 갑시다.
어, 돌이야?
아, 바위가 많아?
어, 바위도 있고.
아, 바다 색깔은 뭐야?
파란색하고 녹색하고 중간쯤?
아, 그래.
어.
이 노래 중에 초록빛 바닷물에 그런 노래 있는 거 알아, 너네들?
네.
어, 두 손을 담그. 근데 그 초록빛이라는 게 난 녹조가 끼어서 초록빛인가? <laughs> 그건 아니지? 어, 녹조하고는 관계없지?
응. 잠깐만. 여기서
근데 올레길은 이게 올레길이었어.
저 전망대가 유, 영어 여기 있다. 눈물의 십자가 여기.
찾았어?
눈물의 십자가 유래. 천팔백일 년 신유박해 때 순교한 황사영 알렉시오의 백서 사건으로 그의 아내이던 정난조 마리아는 제주관노로 유배를 가게 되었는데 아들인 경안마저도 관노의 신세를 면치 못할 것으로 예상하여 제주도로 향해 가던 중 추자도 갯바위에 내려놓고 떠났다고 합니다.
자, 시각장애인들을 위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요. 십자가는 철제 구조물로 되어 있고요. 높이는 오 점 오 미터, 가로는 삼 미터 되는 십자가이고 사각형의 구조로 쫙 올라가 있는데 가운데 구멍들이 쫙 뻥뻥뻥뻥 뚫려 있고 또 눈물을 상징하는 두-, 어, 동그란 모야, 모습들이 쫙쫙쫙쫙쫙쫙쫙 박혀 있대요. 그래서 눈물의 십자가를 상징하고 있고요. 십자가 아래 보면은 조그만 애기 인형 같은 그 조형물이 하나 있고요. 그 애기는 묵주를 가슴에 안고 누워있는 자세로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아기가 누구신지 아시, 아시겠죠? 어, 정난주 여사가 놓고 떠날 수밖에 없었던 아들의 조형물인 것 같습니다.
황경안.
이름이 황경한? 어, 황경, 황씨네요. <laughs> 자, 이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지네.
어.
아,
아니, 해수욕장 아닌데 이제.
수욕장. <laughs>
저기 있네.
어, 저기 있네.
응. 진짜 추자도를 어영부영 다 둘러보고 가네. <laughs> 오.
이게 저거잖아. 보말. <laughs> 자, 자, 보말 살려줘.
안 가르쳐줬는데 어떻게 알았어?
<laughs>
아니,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가야겠어? 거기 큰 바위가 있는데 좀 미끄러울 것 같아. 사람 외지 사람 만나기도 참 쉽지 않고.
네, 눈물의 십자가를 보고 내려온 다음에 어, 해수욕장을 갔어요. 바닥에 돌이 잔뜩 깔려있는 해수욕장에 가서 어, 물속에 들어가 봤습니다. 보말이라고 하는 소라 종류를 잔뜩 잡아왔어요. 어, 라면을 끓여 먹을까 생각 중인데 고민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예초리라는 곳인데 그곳이 거기서 버스를 타고 한 십오 분 정도 시원한 에어컨 속에서 휴식을 하면서 다시 추자항으로 돌아왔습니다. 버스는 한 시간마다 한 번 정도 있으니까 피곤한 사람들은 시간을 잘 맞춰서 이용하면 좋은, 어, 이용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이제 숙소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자도의 여행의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모든 여행을 마치고, 어, 추자도를 떠나서 이제 서울로, 어, 출발하려고 합니다. 이제, 어, 해남 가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주도에서 추자 거쳐서 해남으로 가는 거야.
해남 가.
우리가 어, 어.
해남에서 다시 추자 거쳐서 제주도로.
자, 이제 우리는 추자도에서 이박 삼 일의 행복한 여행을 마치고요. 추자항에서 해남 우수영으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추자도에서 여행을 마치고 해남으로 배를 타고 들어와, 돌아왔습니다. 어, 추자도의 여행의 백미는 역시 낚시 체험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팀도 낚시를 체험했습니다. 어, 민박집 바로 앞에 있는 바닷가에서 그냥 낚싯대를 그 던져놓고 기다렸더니 어, 막 따라 올라왔어요. 저도 벵에돔을 잡았.
이게 배, 벵에돔 새끼.
벵에돔, 벵에돔.
벵에돔. 어.
어디야?
어딨어?
거기 더, 더, 어.
오, 움직이는 거 봐. 어, 불쌍해. 어.
긴꼬리 벵에돔 새끼. 벵에돔도.
예.
오, 꽤 되네.
잡는 모습을 잡았어야 되는데.
오, 고요. 몇 마리를 잡았고, 제 친구는 이따만한 숭어도 잡았습니다. 어, 저희는 체험 삼아 했는데, 어, 민박집의 사장님께서는 배를 타고 나가서, 어, 그 포인트에 가서 농어를 엄청나게 많이 잡아 오셨어요. 그래서 민박집에서 회, 농어, 매운탕, 또 물회, 또 각종 해산물들을 정말 맛있게 값싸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역시 추자도가 왜 낚시의 천국이다라고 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한 가지 아쉬웠던 것은 해무가 잔뜩 끼어가지고 추자도의 아름다운 절경을 볼 수가 없었어요. 답답했죠. 여기서 궁금한 게 있지 않으세요? 시각장애인인데 앞을 잘 볼 수 없는데, 어, 해무 때문에 답답했다라는 게 어떤 의미일까? 어, 설명을 드릴게요. 여행을 가거나 자연 속에 들어가면 같이 간 친구들이 설명을 해줍니다. 와, 지금 절벽이 엄청나게 높은 절벽이 있고 색깔은 뭐고 어떤 모양이야. 앞에 파란 바다, 에메랄드빛의 바다가 있어. 와, 저 배들 좀 봐. 이런 설명을 해주면 제가 듣고 머릿속에서 그림을 그립니다. 와, 이런 느낌이겠구나. 이런 모양이겠구나. 상상을 하죠. 그러면 시간이 지나고 나면 마치 제가 본 것 같은 그런 착각에 빠지죠. 그러면 마치 어, 어, 시, 여행을 눈을 보고 여행한 것과 똑같은 경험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시각장애인도 여행을 해야 되는 것이고, 시각장애인도 현장에 가야 되는 것이고, 체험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시각장애인에게 여행을 가라, 현장에 가라, 체험해봐라 이렇게 권하고 있습니다. 어, 이해가 되시겠죠? 네. 어, 이제 그런 이 퍼센트 아쉬운 점이 있었지만 추자도에서 저 나름대로 상상하고 체험한 것들, 경험했던 것들을 마음속에 가, 그리면서 또 한 인생의 차트를, 어, 정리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어, 기회가 되면 또 저랑 함께 놀러 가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